PLC MQTT 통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지난번에 제가 그 강의를 했던 이 다시 칠 다시 이에서는 그 유알엘로 어, 이 피엘씨와 통신을 했습니다. 아, 이번에는 여기다가 아, MQTT 통신을 더 더해서 이 피엘씨를 좀 더 강력하게 제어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그 여기 설치된 거를 잠깐 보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그 피엘씨가 저기 돼 있는데요. 아, 지금 여기 보드는 사팔오 보드인데 티티엘 레벨을 썼습니다. 이걸로 하게 되면은 사팔오, max 사팔오를 안 쓰도 max 사팔오의 불편한 점을 해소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D one mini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보드에서는 지금, 아, 여기 지금 그 여기 엘이디가 있어서, 어, 보내고 받고 할 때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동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드는 제가, 아, 지금 여기 이렇게 저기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약간의 지금 수정을 하고 있어서, 어, 제가 이 수정이 끝나면은, 어, 요렇게, 어, 저기 그 납땜을 해가지고, 어, 네이버 장터에 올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것을 구매해서 쓰시면은 D one mini만 이, 이와 같이, 아, 부착해서 쓰면은, 아, 여러분들이 손쉽게 쓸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그 여기 그 동작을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했던 듯이 먼저 했던 제가 프로그램 여기 그 그대로, 어, 연결이 돼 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아, 지금 여기 연결이 돼 있는데 여기 보겠습니다. 예, 켜졌습니다. 두 번째, 예, 동작합니다. 두 번째 거 입력 여기 핀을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핀 여기, 자, 여기 대보겠습니다. 불 들어옵니다. 예, 불 들어왔습니다. 여기, 예, 핸드폰에도 불이 들어왔습니다. 예, 요거는 저기 먼저 번 이 다시 칠 다시 이에서 제가 구현을 했던 거고, 어, 그러면은 여기서 그 이제 MQTT 통신으로 작성한 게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MQTT 통신으로 돼 있는데 어, MQTT 통신에 대한 거 이쪽에 지금 그 연결이 돼 있어서 어, 이쪽으로 보내게 돼 있는데 어, 이거에 대한 통신 프로토콜은 c 점 두원 점 에이씨 점 케이알 제 홈페이지에 오셔서 LabVIEW 이쪽에 보면은 어, 그 LabVIEW와 PLC 이쪽에 출력 제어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프로토콜 이렇게 되죠. 공공 더블유에스에스 공일 하나 보낸다, 자릿수 네 개, 그 다음에 word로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건 먼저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생략을 하고 어, 여기서 지금 여기 F를 한번 보내봤고 그 다음에 여기서 word 어, 여기 string으로 어, 여기 끝을 영으로 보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어, 작성해서 어, 여기 칩 아이디에다가 아, 이거 그대로 메시지 payload write하고 어, command는 이렇게 어, 넣어서 어, 어, 보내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자, 여기 그러면은 어, 여기 프로토콜은 여기에 있는 걸 설명드렸고 이것에 의해서 동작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예, 다 켜 있으니까 꺼 보겠습니다. 이걸로. 예. 지금 return돼서 오는 것도 엠큐티티로 return이 옵니다. 지금 여기서 어, 더블유에스에스에 대한 명령이 오면 return은 피엘씨에서 오는 return이 더블유에스에스죠. 그래서 요거 두 가지 형태로 나타냈는데 하나는 string이고 하나는 저기 그 아스키 코드 번호로 이렇게 표현됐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바로 요, 이 표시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string으로 바꿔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여기 다시 켜보겠습니다. 예, 들어오고, 예, 다시 끄겠습니다. 음, 예, 여기 메시지에 제대로 들어옵니다. 여기는 약간의 조금 에러가 났네요. 자, 그러면은 어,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요거는 잠시 끄겠습니다. 아, 제 프로그램에 들어오시면은 그 arduino 그 소스 프로그램은 GitHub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쪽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단은 저기 그 arduino 소스 프로그램부터 제가 좀 열어보, 열어보겠습니다. 어, 이쪽에서 보내는 거는 그 일반적으로 어, 이 피엘씨가 아, 요거 국한되지 않고 그냥 그 명령을 보내면은 프로토콜 명령을 보내면은 어, 실행하는 거로 해서 범용적으로 모든 피엘씨에 쓸 수 있게끔 먼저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 케이 백이십 에스 요거에 맞는 거 여러분들이 손쉽게 쓸 수 있도록 또 프로그램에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프로토콜을 보내면은 모든 프로토콜을 그대로 어, 프로토콜 보내고 그 다음에 return되는 메시지를 그대로 받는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에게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프로그램에서 여기서 저기 그, 그 여러분들한테 그 어, 여기 보드가 조금 잘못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D one mini니까 이걸로 해주셔야죠. 예. 예, 여기 돼 있는데 리셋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돼 있죠. 먼저 번 그거 했을 때 그 출력이 나갈 때 그 출력이 있으면 출력을 내보내고, 아니면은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리턴 되어 오는 거 read를 보내죠. command에서. 그러면은 여기서 어, 엠큐티티에 대한 그 통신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MQTT 어, 그 이쪽에 보게 되면은 어, 그 들어오는 쪽부터 봐야 되겠죠. 엠큐티티가 들어오는 쪽이. 예, callback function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callback function에서 들어오는 게 payload로 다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그 문자 들어오는 거고, 어, 여기서부터가 이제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그 이건 JSON 방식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그 이건 똑같습니다. 아, 먼저 칩 아이디가 이게 보내온 것하고 내 칩 아이디하고 일치했을 때, 그 다음에 명령을 실행하죠. 여기서 칩 아이디. 그 다음에 여기서 act를 읽어서 어, write면은 쓰고 어, read면은 어, 이 return 메시지를 보내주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 그 command에 실어서 어, 이것을 보내게 되는데 어, 이쪽에서 그 나가는 그 command의 형태를 보게 되면은 여기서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칩 아이디 보내고요. 지금 여기는 칩 아이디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칩 아이디를 보시려면은 이 아이디에 대한 거는 그 잠깐 설명드리면 또 저기 요 비디오만 보시는 분들만 그거 하면은 조금 그 염려가 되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그 이 칩 아이디를 보시려면은 여기 설정에 가셔서 에이피로 동작을 하니까 아, 이쪽에 그 하시면은 예, 여기 그 피엘씨라고 돼 있죠. 여기요. 아, 여기 그 피엘씨라고 돼 있는 게 에이피 PLC, 아이투알 에이피 PLC 요것이 이십육 씨이디에이, 아, 요게 칩 아이디입니다. 자동적으로 그 MAC address를 어, 변형시켜서 이렇게 뜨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름을 그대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act는 write 이쪽에다 써라 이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message payload 그것을 보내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아, 이쪽에서 그 message payload는 예, 이게 오죠. 프로토콜이. 그래서 이쪽으로 보내게 됩니다.
아, 그리고 어, 이것에 따라서 보내고 그 다음에 받을 때는 그대로 string을 그대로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arduino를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이쪽에서 read가 오면은 그대로 요거 read를 return해서 보내는 거고 어, 여기 command, command에 따라서 어, 이것을 그 어, 실행을 하죠. 그러면 command가 오게 되면은 어, PLC 쪽으로 보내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 이쪽에서 온 거, 이게 command를 받죠. 이게 이게 프로토콜입니다. 이것을 어, 이제 그 사팔오 통신 모듈로 어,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그 어, MQTT on 요거를 요 프로토콜을 위해서 이게 받았다. 그래서 일로 표시해주고 send text로 갑니다. send text로 가게 되면은 예, 여기입니다. 이것이 이제 사팔오 쪽으로 그 command를 보내는 겁니다. 여기 일이면은 예, 일이면은 예, 여기 command를 그대로 찍어서 어, 여기 공오공사 이거는 PLC LS 산전 프로토콜은 공엑스 공오로 시작해서 공엑스 공사로 보냅니다. 보낼 때. 그 다음에 command를 그대로 실어서 어, 이것을 저기 그 serial 통신 이쪽으로 serial 일 print ln 하면 하드웨어적으로 사팔오 통신으로 나가게 그 보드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보내게 되, 되면은 실행을 하죠. 그러면 여기서 MQTT on이 일이었는데 이로 바꿨습니다. 이로 바꾼 이유는 어, 이것이 그 보낸다고 해도 그 MQTT 통신을 그 사팔오 통신으로 보내게 되는데 어, 이것이 그 return이 돼서 오게 되면은 그 이것에 대한 그 return을 받아야 됩니다. return 메시지를. 그래서 아, 요거는 이제 그 return이 들어오는데요. 그러면은 이라고 표시해주고 이가 됐을 때는 serial event로 이게 문자가 들어오게 됩니다. return이 피엘씨에서 다시 이쪽으로 return이 들어오는 게 이 serial event로 오게 되는데 아, 이쪽 이벤트에서 받아서 보, 보게 되면은 아, 요, 요쪽에서 serial event는 아, 요게 그 문자를 받는 것부터 보게 되면은 요겁니다. while문에서 serial available 하면은 계속 read에서 in character로 받고 in character를 input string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어, 캐릭터가 이면은 여기서 그 return돼서 오는 끝 문자는 피엘씨에서 오는 끝 문자는 여기 삼 번이 들어옵니다. 이것이 삼 번 아스키 코드 삼 번. 그래서 아스키 코드 삼 번이 들어오면은 전부 다 받았다는 걸 표시해 주고 어, 이것이 다시 그 어, 저쪽으로 엠큐티티로 해서 우리가 이쪽으로 지금 요 프로그램 쪽으로 보내야 됩니다. 그러면은 아, 요것이 이것이 그 삼 번이다. 그러면은 어, complete 전부 다 string은 string complete 다 받았다. 이것을 through로 해주고 그 다음에 엠큐티티가 이면은 어, 이것을 그 MSG 이쪽으로 어, 전부 다 저장을 합니다.
input string을 아, 여기 엠에스지라는 배열 쪽으로 해서 보내게 됩니다. 왜냐하면 string은 엠큐티티에서 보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캐릭터의 그 배열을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보내고 MQTT 삼이라고 해줍니다. 이것을 해서 어, 여기다 publish를 이제 해줘야 되는데요. 받은 거를 그대로 publish를 해줘서 엠큐티티로 보내야 되는데 이 publish가 바로 보낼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왜냐하면은 MQTT 통신이 붙었다 떨어졌다 하기 때문에 붙었을 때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메시지 삼이라는 것을 받, 해주고 전부 다 그 피엘씨를 보내고 리턴 되어 오는 것이 삼 번이라는 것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그 여기 MQTT 통신이 붙었을 때 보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check 엠큐티티를 계속 이것을 체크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보게 되면은 아, 이쪽에서 보게 되면은 요겁니다. 아, client connected connected가 안 돼 있으면 reconnect 하고 붙었으면은 여기서 MQTT on이 삼 번이면은 여기서 publish를 해줍니다. MSG 아까 담았던 것을. 어, 그렇게 해서 어, 이것을 그 어, 지금 이러한 순서로 해서 어, 지금 이 통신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요약을 하면은 아, 엠큐티티에서 보내고 그러면은 어, PLC 쪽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PLC 쪽에서 엠큐티티에서 받는 것을 serial 통신으로 다시 보내죠. 어, 이것을 그 serial 통신으로 보내게 됩니다. 어, 다시 한번 여기 그, 그 사진을 띄워놓고 하죠. 이쪽에서 보내게 되면 이쪽으로 갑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serial 통신에서 이쪽으로 보냅니다. 이쪽에서 응답 메시지가 들어오면은 이쪽에서 다시 MQTT 통신으로 해서 이쪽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러한 순서대로 통신이 진행되게 됩니다. 아, 이 프로그램을 그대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어, GitHub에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어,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과정으로서는 어, 이것을 이제 좀 더 변형해서 유아이를 연결해서 하고 그 다음에 디비랑 또 연결하고 이런 과정을 어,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어, 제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